으앙 아빠 싫어.
배달 알바 갔다 올 테니께 얼라 잘 보란께.
옛설 걱정 말고 돈 많이 벌어와요.
그려.
키킨 여기 주인 없는 빈집 맞는 거지? 불안한디.
아따 걱정 붙들어 매랑께 티비 봐.
뭔 소리여? 여긴 내 집인디 뭔 소리 하고 있냐?
아 맞다, 여기 캣냅 집이었지. 깜빡하고 있었단께.
으이구 그럼 저기 캣냅 얼라를 거시기 하면 캣냅은 부인한테 쫓겨날 거요. 어때 시방 괜찮은 생각 아니요?
그렇구마잉 씁쓸한 현실이네.
몇 시간 후.
쿨쿨 드르렁 음냐 음냐.
으이구 식충아.
밥 해놓고 자고 있었는디 왜 때리는겨?
밥 같은 소리하고 있네. 우리 얼라 어디로 간겨?
나야 자느라고 모르지. 시방 거기 어디 없는겨?
여기 없단께.
헉 진짜요?
그렇단께.
이러지 마라 우아.
얼라 찾아올 때까지 들어올 생각 말란께.
같이 찾자.
피곤여.
흠이 우리 애기 어디로 간 거요?
끼야.
웜의 시방 뭔 소리여? 우리 애기 소리 아닌겨?
우에엥 어여 이거 풀어 달랑께.
널 도울 사람은 없어. 조용히 해라. 지금부터 이 녀석 거시기 할 텐께 캣냅이 오는지 안 오는지 잘 지켜보고 있으란께. 알아들었냐?
오케이, 내가 시력은 정말 좋단께.
그만 울어라. 안 아프게 잘해줄게. 날도 더운디 땅속에 잘 들어가 있으란께. 어, 오늘 비 온다고 했었나?
내 마음에 비가 내린단께.
웜의 캣냅 행님 아니요. 얼라랑 재밌게 놀고 있었는디 하하.
아재여 손 안 치우냐?
헉, 으, 키킨한테 잘 보고 있으라고 했는디 뭐한겨.
멍청한 닭을 믿다니 하하.
캣냅 안 오는 거 같은디 날아서 하늘로 오나?
으이구 멍청아.
으악.
끼리끼리 놀고들 있네 정말.
으아.
으악.
여보 나 왔단께 문 열어줘.
우울해서 마라탕 시켰는디 벌써 온 거요? 어여 먹잔께. 헉, 우리 애기 찾은 거요?
이가 없어졌는데 마라탕 먹을 생각한겨.
찾았으면 됐지 뭐 같이 먹잔께.
니는 도움이 안 돼요.
너도 도움 안 디어. 히 재밌단께. 난 커서 개인 택시 할 거요.
그건 아무나 하냐?
뭐야 내 거야? 아빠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건디 내 놓으란께.
나한테 선물하란 게 이제 내 거요.
어린 놈이
헐 뭐여, 느낌 안 좋은데. 으악!
아빠?
뭐여, 아빠라고?
없는 돈에 삼 개월 할부로 산 건 니 잡것이. 어휴 이리 내란께 니는 아빠한테 돈 주고 사달라고 하란께 알았냐?
우리 아빠 백수라 그런 거 못 사준단께. 열받게 하네.
으악 저리 가라.
으아, 몸꼬리 힘이 저리 센 거요.
이번 달 카드값 장난 아니네. 으휴.
어이쿠.
너는 집에 가서 자지 왜 여기서 자냐?
우엥 캣냅 아재가 꼬리로 날 여기까지 던졌단께.
감히 남의 집 귀한 자식을 일대일로 싸우면 내가 지니께 이 새총으로 거시기 해야겠다. 내가 쏜 거 들키면 안 되는데 살살 쏴야겠단께.
앞으로 저런 애랑 놀지 말란께.
내 짝꿍이라서 어쩔 수 없단께. 어이쿠?
뭐가 날라온 거요?
우에엥.
가뜩이나 머리도 나쁜데 누가 머리를 맞힌 거요?
헉, 미안여. 손가락이 미끄러져서 그만.
헐 독데이 니가 시방 그런 거요. 니 거기 딱 서 있어라. 오늘 니 제삿날이요.
우에엥.
덜덜 잡히면 큰일 나니께 어여 도망가자. 아이고 이제 어쩌지. 저기 상자 안으로 들어가야겠단께.
흐흐흐, 잡것이 고양이의 감을 모르는 거요. 시방 여기 상자 안에 있는 거 다 안단께. 크아. 잡것들 어여 나오란께. 이거 뭐여? 우와, 어이쿠. 어워 저거 뭐시여? 아이고 머리야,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겨? 어워 저게 시방 뭔 상황이여?
그러게.
부딪히면 한문철 각이요.
하하, 독데이 올라 장난감 자동차 사준 거요?
그려, 한 달 동안 라면만 먹어야 한단께. 쿨쿨 드르렁. 흐, 밖에 비가 내려서 그런가 춥네. 음냐 음냐.
아따 보일러 좀 틀어주지.
독데이 알은 따뜻할 거요.
좋은 생각인디 고고싱.
으헉, 파리가 들어갔나? 입 다물고 잘걸. 이거 뱃속이 이상한 거 같은디?
하, 따뜻하단께.
어, 잡것들이 춥다고 내 뱃속으로 들어온 거요. 이거 큰일이네.
으급 왜 이러는겨?
부바펀트 네가 그렇게 머리가 좋다면서 마음에 안 들어.
으헝, 나 좀 도와달란께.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잡것들이 내 뱃속에 들어왔단께.
불편하겠다. 그래, 너 여기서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봐.
안 오는 거 아니요?
이게 독데이를 도와줄 거야.
그거 왠지 위험해 보이는데.
죽지 않을 만큼만 뿌릴게. 입 벌려볼래?
그려.
니 시방 뭐하냐?
집에 갈 시간이야.
일 없단께. 안녕.
어딜 도망가려고.
으악, 눈이 안 보인단께.
흠, 너무 많이 뿌렸나? 그래, 다음 작전.
잠시 후.
덜덜덜, 이거 확실한 거요?
당근이지. 그 녀석들 추워서 나올 거야.
어, 뭐요?
어, 저거 입김인가? 하, 이 녀석들 독데이 뱃속에서 캠핑장을 차렸구나. 아주 민폐야 민폐. 독데이 불 끄게 빨리 입 벌려봐.
어, 입에다 뿌려야지.
아따 성가시게 하네.
뱃속에 들어갈 수도 있지.
뭐 그리 야박하게 구는겨.
딜라이트한테 갈 거요.
으, 내 몸.
뭐라고? 딜라이트 선생님 몸속으로 들어간다고? 이거 선생님이 오해하겠는데.
아이고 이게 시방 뭔 일이여.
오늘이 독데이 제삿날이 될 줄 누가 알았겠는겨. 흑흑흑 흑흑흑 독데이 이렇게 가버리는겨.
너무 슬퍼하지 말란께.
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건디 미안요. 하, 부바펀트 마술쇼에 오신 걸 환영한단께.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독데이 복사 마술이요.
아따 말 많네. 그만 떠들고 와요. 마술 보여달란께.
오케바리 고고싱.
하하, 이거 괜히 뻘쭘하네. 히야, 으드득 으. 아따 신기하네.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단께.
웜의 독데이가 두 명이 된 거요. 기가 막힌디.
형님이라고 불러라.
뭐요?
웜에 깜짝이야. 왜 화내는겨?
내가 형이란께.
으허, 아이고 이게 웬 날벼락이요.
건방지게 어디서 형님한테.
헐 뭐요?
다들 눈 감아라.
원본 삭제됐단께.
뭔 소리여. 이제 내가 독데이란께.
뭔 소리여? 복사본 주제.
아니요.
이상한 마술쇼만 안 했어도 일이 되진 않았을 텐데.
어차피 다음 편에 또 살아날 거요. 걱정 말란께.
그럼 다행이고.
야, 네 시방 뭐라고 했냐?
헉 아니요. 네 시방 유령이 된 거요.
그려, 시방 우리 얼라들이 그 잡것한테 잡혀있단께. 도와줄 수 있는겨?
헉 그런겨 도와준단께. 어디 있는지 알 거 같은디 같이 가보잔께.
고고싱.
우릴 왜 가둔 거여?
어여 풀어달란께.
나한테 아빠라고 말하면 풀어준단께. 어여 해보란께.
웃기고 있네.
뭐가 웃겨?
독데이 거시기 한 것도 모자라서 얼라들 아빠도 되려고 하는겨.
뭔 소리여. 이제 내가 독데이란께. 안 되겠다. 니도 거시기 할 거요.
으악 물지 마라.
그럼 이건 어때요?
으윽 숨막혀 이건 알아. 헤케.
니 때문에 내 인생 꼬인 거요.
부바 조금만 기다리란께. 내가 들어간다.
내가 진짜 독데이요. 독데이라고 해보란께. 으으.
오케바리 가짜 독데이 몸 접수했단께. 어여 얼라들 구해야지. 빨리 열려라 열려. 아이고 고생들 했지. 아빠 왔다.
거짓말. 넌 우리 아빠가 아니여.
맞긴 한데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?
복수하자.
으악 물지 마라.
독데이 얼라들은 효자구마잉 부럽단께. 장가가고 싶다.
아따 미안여. 나쁜 감정은 없으니까 오해 말어.
나쁜 감정이구만.
오 분 전.
쿨쿨 드르렁. 음냐 음냐 고등어 먹고 싶다.
세상 편하게 잘도 자고 있네. 캣냅 쫓아버리고 우리가 침대 쓰잔께. 거기서 치킨 파티하는 거요.
치킨 맛있긴 한데 캣냅 부모가 오면 어쩔까요?
아따 겁은 많아가지고 일단 하잔께.
그래. 그 조용히 처리하잔께.
으엉 니들 뭐여. 이거 안 놓냐.
아이고 땀난다. 이제 캣냅 버리고 오란께.
네가 해라.
아따 하라면 할 것이지 뭔 말이 그리 많어. 혼나볼래?
알았단께. 아따 미안여. 나쁜 감정은 없으니까 오해 말어. 다음에 보자.
나쁜 감정이구만.
아따 이거 당근에서 싸게 샀는디 얼라들이 좋아할지 모르겠네. 빨았어야 하나?
우북.
뭐여?
우악 살려달란께.
어떤 잡것이 시방 내 얼라를 이리 해놓은겨.
내가 한 거 아닌디.
딱 봐도 네가 한 거 같은디 거짓말하네.
으헝 내 머리.
또 그러기만 해봐라. 아따 괜찮은 거요?
아이고 큰 실수했단께. 이렇게 한 건 독데이가 아니고 빙그레 친구들이요.
뭐여 독데이가 아니라고.
내가 아니라고 했잖아 이놈아.
헉 독데이 미안여.
내 얼굴 어떡할 거요?
역시 침대에서 흘리고 먹는 게 최고요.
헐 저놈들 침대 위에서 음식 먹는 거요? 부스러기 떨어지게 뭐하냐?
치우면 되지.
잠시 후.
큰일이네.
다음부터는 우리 얼라 건들지 말란께.
으억 안 돼요.
으악.
어이쿠.
으, 내가 아까 하지 말자고 했잖아.
시끄럽다.
배고픈디 밥 좀 달란께. 헉 저게 뭔 상황이여. 시방 누가 이런 거요? 누가 하트를 가져간 거요? 큰일인데. 어랍슈 저기 발자국이 있네. 보니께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은디? 저리로 갔구마이. 내가 복수해 줄 텐께 편히 쉬어불어. 잡것들 나와라. 어 크래프티콘 아니여.
아이고 허리야 시방하트 찾는 거요? 그거 어디로 갔는지 말해준단께.
여여 가잔께.
웜에 저거 하트 아니여? 누구 하트인데 가져가는겨?
신경 끄란께.
어 어이쿠.
하트 가져간 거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란께.
이거 문 열어주면 내가 같이 찾으러 가준단께.
오케바리 조금만 기다리란께 우샤.
휴 살았다 고맙단께.
이제 하트 찾으러 와요. 가장께 찾아서 복수할 거요.
그려 나도 복수할 거요. 꽉 붙잡고 있으란께.
고고싱. 말이라 그런지 빠르긴 하네.
헉헉헉 아이고 숨차라. 어?
헉 저놈들 모여 주말 예배 드리는 거요.
불교인가?
여기 뜨끈한 하트 가져왔단께. 이것만 넣어불면 이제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거요.
헐 멈춰야 혀.
캣냅 너 겁없는 녀석이제?
맞단께.
그럼 나를 함께.
거의 다 됐다.
야 이 도둑놈들아.
어?
남의 하트 가지고 뭐하는 거요. 헐 이놈들 뭐 이리 많은 거요. 큰일인디.
겁도 없이 여기로 오는겨. 겁은 니들이 없는 거지. 아까 문 내린 놈 나와라. 헉 언제 온 거야? 도망가잔께.
무서웠는디 고맙단께. 잘 있었는겨. 여기 하트 가져왔단께. 조금 아플 거요. 우샤. 흠 어쩌지. 숨을 안 쉬네.
내가 전기 충격 줘 본단께. 우샤.
으, 가슴 아파불어.
아따 살았구마잉.
뭐여, 네가 날 구한 거여. 고맙단께.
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장면이여. 감동이네.